어디서 나와? 아, 저게 백이라고 나오는구나.
에너지?
이게 에너지구나.
응, 그냥 기다리면 그리고 에너지는 어떻게 채우냐면 기다리면 채워져.
음. 이제 알지. 그럼 이제 잘할 자신이 있지, 내가. 지금 용암에 빠진 초보들도 아니고 말이야. 같이 가요, 유진고. 왔어. 칠백오십. 돈 벌어야 돼. 내, 내가 돈 벌어야지. 아야. 저거 내가 가서, 아, 아이, 뭐야, 체크. 이거 달리기 모드 있어?
응? 없어.
달리기 모드 있어?
달리기 모드가 왜 있어?
아니, 좀 속도가 달, 아, 걸어 다니는 것 같아서. 아까는 빨랐던 것 같은데. 그래서 물어봤지. 기분 탓이었나? 응. 혹시 아빠 쓰러지면 도와줘야 돼?
응,
응. 얘 도와줄 거야?
응.
부활시켜줘? 눌러. 아이, 부활 된 거 아니야? 모르겠네.
부, 부활시키지 마.
일단 가보지. 응, 알았어. 음, 말 안 듣는 애들은 부활 안 시켜도 돼. 응. 영차. 오케이. 많이 죽여야지. 몰랐는데 좀비를 많이 죽여놔야 되더라고.
응.
아니면 나중에 돈이 없어가지고 힘이 약하더라고. 응. 총도 좋은 거 사고 그래야 돼. 응. 오케이. 영차. 유진군 잘한다. 오, 나도 앞으로 가야지. <clears throat> 돈을 못 벌고 있어. 유진이가 다 지금 나오는 좀비를 다 죽여가지고.
그래?
음, 괜찮지 뭐. 음. 아빠도 먼저 가서 애들 좀 혼내줘야지. 일 등으로 가가지고.
그럼 기다려봐. 내가 체력 보충을 해.
응. 총 좋은 걸로 바꾸려고? 됐다. 육백육십구 있어. 이 안에 좋은 거 있나? 신비상자 열기 천이백오십. 음, 없구만. 열 수가 없어. 돈이 없어가지고. 칠백사십사 있어.
그럼 좀비 잡으면 되지.
음. 어떻게 점프 회오리로 갈 수 있지 않을까? 회오리로. 음.
회오리로 못하는 거야.
음, 못할 그럴 것 같아.
못 가.
응, 못 가. 죽으면 안 돼, 유진이. 어휴, 큰일 날 뻔했다. 응. 아, 주, 쟤네들 다 죽여야지, 내가. 누가 저거 열어줄 거야, 대체. 야. 응. 돈 있는데 안 열고 있어, 돈 많은 애들이. 예. 오픈. 오픈. 아, 예. 오픈. 어, 열었다, 열었다, 열었다.
내가 열었어.
나쁜 애들이다, 그치? 어? 자꾸 귀여운 유진이 돈을 쓰게 하다니, 응? 우리, 응? 콜 이게 어린아이의 돈을 이렇게 갈취해가는 나쁜 애들이었어, 쟤는. 그치?
응.
돈 쓰게 할 사람이 없어서 유진고 돈을 쓰게 하다니. 음. 유진파파는 아주 실망했어, 쟤네들한테. 영차. 오케이. 다 죽이고 있어. 어디 갔어? 올라가야지. 앞에 오는, 어, 탄약 보충!
내가, 아, 누가 했어?
아빠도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그랬어. 한 번도 못 먹어봤거든. 그 심정을 알잖아.
그래? 맛있.
저 앞에 있는 건 유진이가 먹어. 응. 저거, 그래. 어, 그건 유진이가 먹으면 되지. <clears throat> 응. 영차, 영차. 아빠 이제 여기 천칠백오십 원 있어가지고 여기서 신비상자 열어보려고.
그럼 다음 라운드에도 있어도 되는 거야?
몰라, 기다려. 좋은 거 나오나 보게. 아이, 뭐야! 신비상자인데 권총 나왔어, 고작.
나도 했어.
좋은 게 나와야지. 유진이 뭐 나왔어?
똑같은 거 나왔어.
아이, 괜히 했어. 원래 있던 거보다 안 좋을 수도 있어.
아,
너무한다. 응? 빨리 누가 열어달라고.
나 못 열어. 돈 없어서.
얘 돈 있어. 얘한테 얘기할게. 야. 야, 잠깐. 유에미, 아, 유, 에미. 응. 얘기했어. 열라고. 그래, 네가 돈이 있으니까 열어야지. <clears throat> 네가 돈을 안 열면 어떻게? 안 열고 있어. 돈 많으면서.
완전 탐욕스러운 아이야. 그치?
응.
너 진짜 안 놀 거야? 그럼 밀어버린다? 미는 것도 있거든.
그, 그, 근데 그 로벅스 써야 돼.
아, 미는데 로벅스 써야 돼?
응.
에이, 그럼 못하지. 어, 열었다. 가자. 응. 쟤는 나쁜 애다, 그치?
응.
그렇게 욕심이 많은 애가 있어.
돈이 있는 거 어떻게 알아?
돈 보여. 사람 위에 칠백 얼마 이렇게 달러로 보이잖아. 응.
응.
아빠는 그지 맞아. 천백오십밖에 없거든. 응. 요 이천 주고 사고 싶기도 한데. 응. 돈 모아가지고. 응. 영차. 오케이. 영차. 오케이, 오케이. 어, 좀 에너지 채워야 돼. 어, 에너지 없어, 이제. 죽을 수는 없어. 백 될 때까지 기다릴 거야, 그래서. 응. 아까 못 깼잖아. 이번에도 못 깰 수는 없지. 응. 반드시 깰 거야. 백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할 거야. 밑에 오는 좀비들 죽이면서 말이야. 응. 응. 오케이. 아이, 좀비가 많이 있네. 이제 가야지. 오케이. 방심하지 않고 깨겠어. 응. 오케이. 아, 총 이천짜리 있는데 살까? 사야겠어.
응.
이야, 좋은 총생.
어. 그래가지고 아빠가 알겠어.
응. 그래야 이게 있어야 이따가 보스를 깰 수 있잖아. 그치?
응.
응. 다 우리를 위해서 사는 거야. 응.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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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어. 아이, 체크포인트로 못 가나? 응. 영차, 영차. 오케이.
어떠했어?
응. 여기 있어. 괜찮아.
상관없이 조금만 가지면 돼.
응, 천천히 가주면 돼, 우리. 이렇게 개다리로 갔어. 아, 아이, 또 떨어졌어.
괜찮아.
아이, 왜 이렇게 실수를 하지? 응, 여기 왔어. 가자. 이렇게 가고.
조심해.
이제 보스 소환했어.
벌, 벌써 보스 나왔어?
보스 소환해도 돼.
어, 아직은 좀 이르지 그래도. 아, 아니 또 떨어졌어. 아, 순간이동. 보스 여기 있다. 소환할 건가 봐. 아빠 총 좋은 거 있거든.
음.
이걸로 쏴야지. 엄청 아픈 거야. 꼼짝 못하고 있어. 오케이. 권총으로도 쏴봐야지. 아야야야. 야. 얘도 막 쏘고 있어. 사람이 많으니까 깰 수도 있겠다 우리가. 그치?
응. 아, 나 죽었어.
어, 죽으면 안 되지. 다 왔는데 우리.
나는 살려줘.
어떻게 살려줄게. 응, 살려주고 있어. 했어. 살려줬어. <laughs> 잘했지.
응.
우리는 한, 한 편이라고 이렇게 도와줘야 돼. 이 무서운 걸로 때려야지. 레이저 스코프로. 응. 아야. 아빠도 다음엔 따발총 쏴야겠다. 그게 좋은 것 같아. 너무 몽둥이질만 하는 거 아니야? 에너지 달면 어떡해.
그럼 내가
음, 좀 떨어져. 에너지가 없어. 너무 붙어있는 것도 위험하다. 그렇지. 아빠는 저격총, 스나이퍼 총으로 혼내주고 있어.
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안 돼. 아빠 쪽으로 온다. 피해야 돼. 피해야 돼. 깰 거야. 얼마 안 남았어. 오, 깼다, 깼다. 우리가 깼다. 깼어.
로비로 가.
응, 알았어. 유진구와 유진파파가 깨버렸어요. 응. 환상의 콤비였죠. 타워 오브 좀비. 응. 오, 좋아, 좋아.